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점사 토크쇼 신들러리스트 엠씨 남호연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선생님도 함께해 주셨는데요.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천지신명님을 모신 제자 아, 전생만신 천지당 한시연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천지신명의 제자 다연암 해울신당 이유경입니다.
자, 오늘의 공통 키워드는요. 악마를 보았다 파트 원 연쇄살인범 편으로 그중 제가 맡은 인물은 유영철입니다. 이천사 년 칠월 마포구의 한 오피스텔 이백삼 호 문 밖으로 희미하게 흘러나오던 반젤리스의 Conquest of Paradise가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고요. 화장실에는 쪼그려 앉아있는 남자의 뒷모습, 그의 옆에는 쇠톱, 가위, 망치, 잭나이프의 도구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바닥에 널브러져 있던 사 킬로그램짜리 빨간색 해머에서 흐른 핏물이 화장실 바닥 타일을 타고 흐르고 있었고요. 코팅된 목장갑과 세무장갑에 손에 끼고 있던 그의 입가에 미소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가 바라보던 곳에는 알몸의 여성 시체 한 구가 놓여져 있었고요. 머리카락이 피에 엉켜붙은 채 두개골은 모두 깨져 있었습니다. 쇠톱을 집어든 사내의 빨라지는 손놀림, 물소리와 노랫소리가 뒤섞인 채 핏물이 튀어오르던 이백삼 호의 화장실. 그곳은 바로 그 지옥 그 자체였는데요. 어, 이미 영화 추격자의 범죄 실화로도 잘 알려졌죠. 오늘 저희가 다룬 인물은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마 유영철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천구백칠십 년 사월 십팔일생으로 개띠였던 유영철. 그는 어떤 인물이길래 이렇게 세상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을까요?
어, 세상에 불만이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 느껴지고요.
네.
그리고 특히 자기 가정에 대한 불화 아니면 또 이제 어, 호기심도 굉장히 많은 사람으로 느껴지고 어, 또 제일 증오스러운 사람이 있다라는 느낌이 받아요, 저는.
음.
그래서 그게 뭐냐면 어, 동성이 아닌 이성으로 보여지거든요.
음.
이건 여자다.
음.
여자에 대한 증오감. 음, 이런 걸로 인해서 네, 느낌을 받았을 때 그런 생각이 굉장히 더 먼저 앞섭니다.
아, 그 사주만 봤, 보셨을 때. 음, 선생님께서는 어떤?
음, 선생님 말씀하고 좀 공감도 하고 또 다른 또 이제 플러스적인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경술생 사월 십팔일생으로 보면 아, 이 사주는 음, 그냥 평범하게 예를 들어서 좋은 가정에서 어, 잘 자랐으면 이제 가정이 이제 어릴 때부터 이제 뭐 이게 이혼 가정이다 또 이렇게 뭐 이렇게 폭행을 당하고 자기가 원하는 바가 안 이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 어, 살아가는 환경에 이제 지배를 당해서 이 사람이 악마와 이제 괴물로 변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네네. 네네. 음. 음.
이 사주를 가진 사람 똑같은 경술생의 사월 십팔일생들이 있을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경술생 사월 십팔일생은 나쁜 사주는 아닙니다.
맞아요.
예.
음.
그리고 이제 내성적인 사주. 응. 내성적,
아, 속에
음,
예, 속으로, 예, 속, 속으로 삭히는 거, 삼키는 거.
성격이. 음. 음.
그러고서는 자기 혼자 이빨을 악무는 사주. 그렇기 때문에 성공으로 갈 수도 있고 이제 어, 폐단을 겪어서 실패를 할 수도 있는 아주 양극의 사주를 가졌다.
맞아, 맞아. 음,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런데 이것이 환경적인 지배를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음,
근데 다 천성적인 것이 아주 독종으로 태어난 사람이라고 이 사람을 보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앙갚음을 해야 되겠다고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성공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성공할 수 있는 사주.
음.
그렇지.
그러나 성공이 아니라 나를 갖다 죽여버리고 나를 갖다가 완전 망가뜨려버리고 끝까지 갈 때까지 가보자 한다면은 이 사주는 완전 막장 사주라고 만들 수 있는 사주라고 볼 수 있죠.
내려놓으면은. 음. 음.
네.
어, 똑같은 이제 사주인데도 또
네.
틀리죠.
선생님들 또 의견이 또 같지만 좀, 예, 좀 약간, 약간 다른.
네. 약간 다른. 예, 예. 예, 예.
예. 제가 계속 어, 이야기를 어, 이어가보도록 할게요. 어, 유영철은요, 학창 시절 노래를 좋아해서 친구들과 모임을 만들어 뭐 가요, 팝송을 이렇게 즐겨 부르고 또 교회도 열심히 다니는 학생이었다고 합니다. 어, 원래는 화가가 꿈이었으나 어, 선천적 우리 색약, 색약으로 인해서 예고 진학에 실패한 뒤에는 어, 절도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음.
그래서 특수절도죄로 구속이 돼서 실형을 선고받았는데요. 그때부터 자신이 믿던 기독교와 어, 신의 존재를 부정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잘 자란 나무는 떡잎만 봐도 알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유영철이 화가의 꿈을 이뤘다면, 화가의 꿈을 이뤘다면, 절도를 시작하지 않았더라면, 굳게 믿었던 기독교와 신의 존재를 부정하지 않았더라면 살인마의 길로 접어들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음. 음.
음.
그림이라는 게 공부, 우리가 지식, 학식을 넣는 거하고는 조금 다른 성향의 것을 갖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그림을 그릴 사주 자체도 잘못된 거예요.
음.
그림을 좋아한다는 그 사주 자체도 이 성격에서도 문제가 나는 있었다.
네네네네.
그림이라는 걸 이게 화가분들이 들으시면 뭐라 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어떤 정신적으로 그런 몰입되는 성격이 없으면 그림을 멋지게 또 그릴 수도 없습니다.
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네.
선생님은 또 어떻게?
지금 선생님 말씀하시는 동안에 내가 느낌이 뭐 어떤 느낌을 받냐면 이분이 까만색 천에 갇혀 있다.
음.
갇혀 있는 사람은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에너지 상생을 한다는 거는 오방색이 뚜렷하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오방색이라는 색깔이 없고요. 아까 이제 어, 그림을 잘 그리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그 그림을 그리는데 색깔이 들어오질 않고 까만색만 들어와요, 저한테는 지금.
음. 네.
음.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좀 무겁고 울컥하기도 하고, 음, 이 그림을 그리면서 자기가 이제 그 그림에 대한 밑바닥에다 복수심을 굉장히 많이 불어넣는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음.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이 사람이 어, 턴을 한 것 같아요, 성향을.
음.
굉장히 성격으로는 내성적이고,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내성적이어야 되고, 또 어떤 때는 또 두 면이 있거든요. 활발하면서도 내성적인데 활발하지가 못해요. 남들 앞에서는 활발한 척은 하지만 속면으로는 자기가 이제 혼자 탑을 쌓는다고 봐야 되겠지.
속에 갖고 있는 거는 음.
근데 이제 이로 보면은 이제 이 그림으로 인해서 자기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 건지 벌써 스토리를 다 짠 느낌이 지금 들어서 굉장히 좀 안타깝다.
음.
어, 안타까운 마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어쩔 수 없이 성향 자체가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예, 예.
네, 그럼 계속 어, 이야기를 이어보도록 할게요. 어, 유영철의 범죄는 절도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어, 그 이후로 뭐 미성년자 성폭행, 뭐 경찰 신분 위조 등 범죄는 나날이 그 수법이 달리하며 대담해져 갔는데요. 그런 싹을 미리 쳤더라면 뭐 유영철도 좀 나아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있는데 음. 실제로 도벽이나 범죄 관련해서 자식 문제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아, 그럼요. 예,
음,
너무 많죠.
저는 경험이 있어요.
어?
있었어요. 네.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어린아이였는데 이제 초등학생 한 삼 학년 아이도 있었고 다 오 학년 아이도 있었고, 요 두 아이 다 사실 부모의 관심이 있기 때문에 부모가 점을 보러 온 거죠.
네네. 음,
그러니까는 어떻게 잡아줘야 되는지, 그리고 이 아이가 왜 뭐 때문에 이런 도벽을 갖는지, 그리고 폭행적인 성격을 가졌는지, 우리 집안 이런 내력이 없는데 부모도 그러고 얘가 부족한 것도 없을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이렇습니까?
음, 음, 음.
하고서는 제가 천성과 전생을 보기 때문에 도대체 이 아이가 무엇 때문에, 사주는 철학관에서 보-, 보면은 별로 그렇게 나쁜 성향이 없다는 거죠.
어, 네네네.
그것은 어디에서 온 거냐면은 이 아이가 어릴 때부터 부모 중에 한 분이 바람을 피웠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아이의 영적 존재는 맑기 때문에 보지 않아도 느끼는 거죠. 반항을 하는 거예요. 부모에게 반항을 하는 거죠. 반항을 하는 거를 도적질과 어, 폭행으로, 그런 걸로 변형이 된 거예요.
그런 걸로. 어, 음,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한다든가 도적질을 한다든가 나쁜 짓을 하는 아이는 부모가 분명히 한 두 분 중에 한 분은 나쁜 행위를 밖에서 하고 있는 걸 아이가 영적으로 느낌으로 해서 부모에게 말하자면 선생이 돼가는 거죠.
음.
어떻게 보면 도둑놈이 돼가고 있는데 선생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네네. 또 선생님께서는?
아, 네.
아, 저는 이제 손님 중에 처음에 상담 오기를 자매가 왔어요.
네. 자매, 예.
자매, 언니랑
음, 음.
네.
여동생이랑 왔는데 우리 동자 애기 씨가 요만한 카드를 들고 들어오는 거예요. 막 그림이 막 이렇게 있는 거가 있는 거랑 동그란 걸 들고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서 동그란 걸 넣어서 이렇게 뭘 땡기니까 뭐 쫙 내려오는 거야, 이게.
어.
나중에 물어보니까 카지노?
어.
어머 여자들이 이렇게 뭐 해갖고 이렇게 땡기는
음.
네.
네네네네네.
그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말마다 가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언니는 지금은 이제 그 분은 이제 제가 이제 상담을 하고 이제 어드바이스를 해줘도 안 믿고 있다가 지금 이제 정신요양병원에 계시고, 여동생은 그래도 많이 나아져서 지금 이제 남의 집, 집을 몇 채를 팔아 먹었으니까 일단은
아. 음.
아.
지금은 이제 초발을 하면서 어, 일상생활을 조금 하는 분이 있습니다.
네.
음.
음.
자, 그럼 계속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어, 유영철은요, 고등학교 시절 친구의 소개로 여자친구를 만나게 됩니다. 그는 여자친구와 동거하며 곧바로 이제 혼인신고까지 마쳤는데요.
음.
둘 사이에는 또 아들 한 명이 또 태어났습니다.
네.
그러던 중 유영철이 미성년자를 성폭행하는 사건이 발생돼요. 그로 인해 아내로부터 이혼을 당하게 되고요. 그때 아내에게 환멸과 극도의 배신감을 느끼면서 출소 후 어, 아내를 죽일 생각을 결심하게 되는데요.
음.
그런데 또 아들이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또 아들을 생각해서 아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죽이기로 마음먹었다고 합니다.
음.
어, 유영철과 그의 아내, 어, 그들의 관계를 애정 문제로 좀 풀어보면 어떨까요? 어, 풀어볼 수 있었을까요? 애정 문제를?
안 되지 않았을까요?
음,
가정이라는 울타리 자체가 처음부터 깨져 있는 가정이었기 때문에 자기 가정을 지키지를 못합니다. 이런 분은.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또 더군다나 이제 동거하다가 이제 혼인신고하고 아기를 낳았잖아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내인 사람, 자식을 낳아준 아내인 사람을 죽이려고 마음을 먹었다라는 거는 아무리 누가 옆에서 이 사람을 그 좋은 얘기를 한다 한들 이 가정이 쭉 갔을까요?
네네. 음.
나는 그게 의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저도 보면서 느끼는 건데 결국 본인이 잘못한 거거든요.
예. 그렇죠.
결혼해서 아들 낳고 잘 살면 되는데 거기 미성년자 성폭행을 했단 말이에요.
음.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럼 당연히 아내된 입장에서는 예, 이혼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또 그렇게
그렇죠. 당연한 거예요. 근데 부모한테 원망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나는.
그러니까 이게 예.
남, 남 탓을 하니까. 네, 선생님도 의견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이제 어 이제 충분히 맞는 말씀이에요.
네.
뭘로도 이 사람을 어 제가 말씀드린 거를 혹시나 오해하시면 변명해 준다고 생각할 수도
그렇죠.
네네, 아니, 괜찮습니다.
있는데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 이 사람은 누구로부터 보호를 받아보지 못한 거예요. 제가
맞아요.
음,
볼 때
음.
음,
어릴 때 이제 부모가 이혼을 하고 어, 계모 품에서 아버지와 어머, 제 계모한테 막 두들겨 맞고
음. 아, 계모.
음,
어, 자기가 정말 힘들었어요.
음.
그렇지만 자기는 하느님 품에 교회를 믿으면서 하느님의 사랑이라도 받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자기가 어, 어, 고등학교 진학이나 대학교 진, 뭐 자기가 원하는 부분으로 자기가 잘하고 싶었던 거예요.
음.
근데 색약이라는 게 와서 그림을 그릴 때 색을 알아보지 못하는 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 이것도 또 어떻게 보면 천벌을 받은 것처럼
그렇죠. 음.
네.
맞아요.
나에게는 왜 하나도 주어지는 게 없는 거야 하고서는 화가 난 거예요.
음, 음.
심리적으로 분식, 이건 무당도 심리적으로 어느 정도는
네네네.
그렇죠.
분석을 하잖아요.
풀어줘야 돼. 음.
그러니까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빨리 자기 가정을 갖고 싶었는지도 몰라요.
음, 음, 네.
애정 문제로 풀어보라 했잖아요.
네네네.
사랑하고 싶었던 거예요. 부인을 가지고 자식을 가지고 내 가족을 만들려고 혼인신고를 했어요. 그런데 무조건 바로 이혼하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가 출소하자마자 죽여버리고 싶은 생각이 들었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음, 계속 좀, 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어, 사실 유영철에게는요, 어, 가장 당황했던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그 순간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가장 무서웠던 순간은 잘린 머리가 수건거리에서 떨어졌던 순간도, 머리 없는 몸뚱이가 나에게 달려들었던 순간도 아니었다. 그 순간 걸려온 아들의 전화가 가장 무서웠다. 라고 이렇게 유영철이 얘기했는데요.
그거 보세요. 아들에 대한 마음은 그게 있잖아요.
또 살인마의 모습과는 달리 또 아들을 또 끔찍하게 음. 여겼다고 해요. 뭐 자신을 취재하는 기자들에게도 아들 자랑을 음. 늘어놓을 정도였는데요. 유영철에게 아들은 어떤 존재였던 걸까요? 어, 유영철의 자식운에 대해서도 좀, 예, 말씀 좀 해주신다면.
아들이라는 사람 느낌을 딱 받았을 때 이 아들도 어, 아버지에 대한 이런, 아들들은 다 그러잖아요.
네.
왜 아버지처럼 아버지같이 이러는데 이 아들도 또한 아버지의, 특히 남자에 대한, 아빠는 엄마에 대한, 여자에 대한, 모태에 대한 원망이 있지만 이 사람은, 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원망이 굉장히 많은 느낌을 받거든요.
음,
그래서 어쩌면 어, 그 유영철이나 이 아들이랑 아, 글쎄 똑같이 가면 안 될 텐데 똑같이 가지는 않을 거예요.
네.
아마도 엄마가 있기 때문에.
음,
엄마가 또 단도리를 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은 세상에 대한 원망, 남자에 대한 원망, 어른들에 대한 원망이 굉장히 나는 많다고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안타까워요.
음, 음.
음.
선생님께서는 자식운을 어떻게 보세요?
아들의 운을 물어본다면 어떻게 보면은 그 피를 받아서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런 것도 무시할 수는 없다. 그렇지만 이제 제가 지금
아까 말씀하신 자, 누군가 잡아준다면 또.
그렇죠.
예.
누군가 잡아준다면, 그 유영철이도 누군가 잡아줬다면 이렇게 시대에 이렇게 괴물, 어, 살인마를 만들진 않았을 수 있지 않겠나.
네네. 네. 음,
하다못해 교회 갔을 때 목사님이라도, 아니면은 하다못해 우리 뭐 점집 왔으면 무속인 우리 무당 선생님이라도 어떤 누군가가 애정을 가지고 잡아줬다면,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제도라는 게 필요한 거, 중생이니까 우리가 개도, 음.
음, 음. 네네.
우리 개를 비교해서 죄송합니다만 반려견이 이쁘고 너무 이쁜데 개는 거칠은 이빨과 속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진짜 반려견으로 이쁘게 가다듬어주고 이렇게 밥을 주고 이쁘게 보살펴주면 정말 꼬리를 치는 이쁜 그런 애교 떠는 그런 반려견으로 살 수 있듯이 이 아이도 아마도 옆에서 엄마가
잘 보, 보살펴 준다면은, 네. 네.
엄마가 있으니까.
계시고 어
음.
그게 다행이라고 봐요.
그러면은 이 아이는 그렇죠.
음.
다른 음, 쪽 이렇게 좀 편안하게 또 올바르게 그리고 얘 아빠하고는 달리 살 수 있고 만약에 뭐 엄마가 돈이라도 좀 있으면 한국에 살지 말고 좀
좀 올바르게 좀 아, 아빠와는 달리. 네. 네.
음.
외국으로 멀리 가서 이 어떤 이 아빠에 대한 이런 어, 환경과 또 이게 아빠에 대한 후소문을 듣지 않도록 귀를 막아준다면 아이는 다른 성향으로 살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환경을 이렇게. 음. 음, 아, 네.
네네.
아, 뭐 선생님들도 뭐 같은 생각일 거예요.
네. 네네네.
왜냐면은 유영철의 본인이 그 괴물이 잘못된 범죄 행위를 저지른 거지.
음. 네.
그렇다고 또 그 자식까지, 예, 또 선입견으로 이렇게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건
해서, 예, 그러면 안,
그럼요.
안 되는 거예요.
예, 안 되는 거니까.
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건 안 되는
네.
유영철이 괴물인 거지 그 아들은, 예, 또 잘 잡아주고 하면은.
네네. 그렇죠. 네네네. 네, 그렇죠.
네네네. 네, 악마는 디테일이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문제점이나 불가사의한 요소는 세부 사항 속에 반드시 숨어 있다는 뜻으로 어떤 것들을 대충 보면 쉬워 보이지만 제대로 해내려면 예상보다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어야 하는데요. 네, 이처럼 풀리지 않는 모든 사건들에는 반드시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밝혀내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미스터리 점사 토크쇼 신들러리스트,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욱 미스터리 사건과 인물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편하게 하셔도 돼요. 내 말.
아, 근데 그, 난 너무 긴장을 해서.
근데 긴장한 것 치고는 마, 말을 너무 길게 하셔가지고.
근데 심장이 벌렁벌렁벌렁 뛰어가지고.
그렇죠. 예.
네.
왜냐면 또 너무 <laughs> 사실 왜 그래요? 대비되는 말씀이지만 선생님은 너무 또, 예, 말을 또, 예.
원래 차분하시고 나는 이거 왜 이렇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이, 이 조합이 좋아요. 저는.